멍구 쵸파. <laughs> 뭐 하는 거야, 멍구야? 쵸파, 오랜만에 사고 쳤네. 이거 다 뭐야? 야, 오지마. 저리가, 오지마. 뭐가 저, 저 잘했다고. 오지마. 애교 부리지 마. 어? 야, 이거 뭐야? 응? 야, 살면서 네가 친 사고 중에 제일 큰데? 타쿠, 뭐 물고 있어? 너 일로 와. 기념사진 찍자. 잘했어? 기분 좋아? 재밌었어? 타쿠, 타쿠 일로 와. 타쿠, 타쿠야. 응, 그래. 야, 앉아, 앉아, 앉아. 기념, 야, 기념 촬영 좀 하게. 야, 기념 촬영. 아니, 아니, 아니. 그렇지. 잘한다. 야, 쵸파, 기분 좋아? 이거 치워야지. 금방 치워, 이거. 별거 아니야. 금방 치워. 한 오 분도 안 걸려. 쵸파야, 너 살면서 처음 치는 사고 아니야? 왜 이렇게 했어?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타쿠! 타쿠야! 타쿠! 야! 똥강아지! 너 왜 이렇게 웃고 있어? 그만 웃어. 봉지 다 모아놨네. 금방 치울 수 있어. 별거 아니야. 몽고, 너는, 넌마, 너는 안 말리고 뭐 했어? 어? 넌 구경했지 또? 응? 몽고야, 너가 좀 말려주고 그래야지. 타쿠야, 너 그거 그만 좀 옮겨. 쵸파 일로 와. 쵸파야, 이거 치워. 치워 빨리. 치워. 치우라고. <laughs> 뭐 기분 좋아서 달려와. 응? 야, 멍구 형 봐. 지금 막 피해 다니잖아, 봉지. 니들은 뭐 밟고 다니는데. 멍구야, 얘네들 어떻게 하면 좋겠어? 타쿠 타쿠, 아이고 잘했어요. 그거 주세요. 아이고 잘했어요. 갖다 줬어요. 어? 어? 쵸파. 아유, 쵸파 기분 너무 좋네. 사고 쳐서. 쵸파 물어. 그만 가져와 좀. 지금 몇 개째 옮기는 거야. 야, 넌 뭐 이렇게 어디다 이렇게 옮기는 거야 너는. 야, 거긴 가지 마. 거기 침실은 가져가지 마. 그래, 차라리 거실에 갖다 놔. 주세요. 주세요. 아, 몇 개째야? 야, 좋으냐? 타쿠 이제 그만. 타쿠. 우!